자, 우리 엘앤에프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최고의 투자 파트너 주식 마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날짜가 또 이렇게 8월 2일 토요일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또 토요일에 주말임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요 엘앤에프라는 종목 이제 앞으로 저는 주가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런 회사인데, 자, 이제 금요일에 또 주가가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좀 살짝 상승이 꺾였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됐거든요. 자, 사실 저는 엘앤에프라는 회사가 아무리 못해도 요 앞에는 한 12만 5천에서 15만원 선 정도까지는 충분히 회복할 수 있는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럼 앞으로 엘앤에프 어떤 식으로 주가가 움직일 것인가 요거 확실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겁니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요, 제가 영상 촬영하는데 정말 큰 힘이 나니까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엘앤에프 바로 또 시작해 보도록 할 건데, 자, 우선은 이제 엘앤에프라는 회사가 여러분들 이제 금요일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이 나왔던 거는 사실 그거잖아요. 전체적인 시장의 영향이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자, 시장이 여러분들 지금 새로운 이런 세제 개편안이라든지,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기대했었던 이런 상법 개정 이런 것들이 기대치에 못 미치는, 자, 이런 모습들이 보여지다 보니까 그로 인해서 이제 또 많이 시장이 하락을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엘앤에프 같은 이런 회사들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절대 여러분들 시장이 이기는 종목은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자, 그러면 이 엘앤에프라는 회사는 사실 저는 그렇게 봐요. 어찌됐든 이 앞에서 최근에 추세를 딱 살리면서 주가가 쭉 올라갔던 게 사실상 뭐 세제 개편안 그리고 뭐 상법 개정 이런 것들 때문에 이 회사가 주가가 올라간 건 아니잖아요. 자, 이제 최근에 리튬의 가격이 이제 상승을 함에 따라서 이제 리튬 가격의 상승으로 판매 단가가 올라가고, 게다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미국에 더 많은 물량을 이제 수출할 수 있다라는 이런 가능성들 때문에 사실 주가가 올라간 거지, 뭐 이런 이슈들 때문에 주가가 올라갔던 게 아니기 때문에 요번에 주가가 하락에 나왔던 거는 그냥 어느 정도 시장의 영향만 좀 받은 것 뿐이다. 즉 대외적인 변수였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이런 대외적인 변수 때문에 주가가 하락에 나와주는 경우에는 과거에 우리가 이제 코로나 시절을 여러분들 겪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자, 이제 시간이 지났을 때 어느 정도 이제 금방 또다시 회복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더라라는 걸 생각을 해봤을 때는 당연히 이제 엘앤에프라는 회사 또한 주가가 하락에 나왔어도 또다시 회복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또 한 가지 점수를 주고 싶은 건 뭐냐면은, 예전에 여러분들 요 뉴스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7월 31일에 나왔던 뉴스인데, 사실상 이제 7월 30일에 이제 이런 이슈가 한번 나왔었죠. 자, 미래나노텍이라는 회사의 여러분들 자회사의 미래첨단 소재가, 자, 이제 양극재를 대량으로 이제 공급을 할 것이다 라는 이런 공급 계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이제 이때 당시에 주가가 올라갔었는데, 이게 어찌됐든 이 회사가 지금 생산하는 무수수산화 리튬을 이제 생산해서 공급을 한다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양극재 업체에다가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공급을 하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지금 양극재 회사들이 왜 지금 무수수산화 리튬에 대해서 굉장히 빠르게 공급을 받으려고 하느냐라고 한다면, 그만큼 물량이 많으니까 그렇죠. 제가 예전에 분명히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여러분들 그 미국에서는요, 계속해서 배터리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인데, 배터리의 수요를 지금 원래 이제 중국으로부터 중간재나 이런 것들을 많이 받아서 썼지만 이제는 이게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지금 미국은 계속해서 생산량을 늘려야 되는데, 이런 지금 중국으로부터 갑작스럽게 물량이 끊기니까 다른 나라로부터 이걸 가져와야 되고, 그 나라가 지금 대한민국이 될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갑자기 리튬의 가격 자체도 올라가 버리다 보니까 리튬 가격이 지금 여러분들 놔두면 계속 올라가거든요. 근데 리튬 가격이 여러분들 저렴했을 때 이걸 빨리빨리 이제 공급 계약을 맺어서 비축을 해놔야지만 나중에 이제 이득을 크게 보는 거고, 리튬 가격이 비싸지게 되면 그만큼 이거를 공급 계약을 맺을 때 더 비싼 단가로 계약을 맺어야 되다 보니까 가수요까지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이제 엘앤에프 등을 비롯한 이런 지금 양극재 회사들이요, 앞으로 이제 이 양극재 배터리를 굉장히 많이 생산을 해버리는, 자, 이런 지금 구조들이 만들어질 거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회사 당연히 올해 안에 흑자 전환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라서 당연히 이 회사 이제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겠구나라는 걸 생각을 하고 우리가 매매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주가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게 될 것인가를 우리가 확실하게 또 차트 분석을 통해서 좀 디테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대신에 그 전에 자, 여러분들께 정말 중요한 거 딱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 종목 분석 이어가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지금 현재 시장을 보시면요. 자, 이렇게 3000포인트 위쪽에서 자리를 딱 지켜주면서 앞에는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다가 또 이제 순간적으로 여러 가지 또 이슈들로 인해서 또 급락이 나오는 뭐 이런 모습들이 계속 반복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커져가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이렇게 변동성이 커져가고 있을 땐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된다? 당연히 우리가 이런 변동성들을 이용을 하면서 우리는 우리대로 또 수익을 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사실 우리가 수익을 보려면 이런 시장에서는 당연히 수급이 어디로 이동을 하는가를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건데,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제대로 파악을 하려면 우리가 뭐 해야 되겠습니까? 진짜 하루 종일 시장을 쳐다보면서 매매를 할 줄 알아야 여러분들의 수익을 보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뭐 그렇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매매를 상당히 좀 어려워하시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또 하루 종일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시장에서의 움직임을 제대로 또 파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당연히 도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얻어 가시라고 이렇게 텔레그램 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이제 8월 2일 또 오늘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제가 또 매일마다 꾸준하게 주요 이슈들, 주요 종목들을 다 여러분들께 짚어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럼 제가 금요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어떤 도움을 드렸느냐 보시면 8월 1일 제가 요 우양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8시 48분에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이렇게 메시지 보내드렸는데, 자, 그럼 과연 우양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우리가 또 살펴봐야 되겠죠. 자, 보시다시피 장 초반에 마이너스 2%로 시작을 했던 종목이 장중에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저희 또 텔레그램방에 계신 분들께서는 하루 만에 또 굉장히 큰 수익을 올렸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우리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 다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확실하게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정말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건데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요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링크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이걸 딱 클릭을 하시면요. 제 텔레그램 방에 어떤 분들께서 이제 입장 요청을 했는지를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여러분들께서 요 텔레그램 방을 딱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은 또 이렇게 김대성님께서 10시 47분에 입장 요청을 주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제가 실제 이런 걸 볼 때마다 한 분 한 분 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는 건데요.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면은 김대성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정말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제가 다 이 텔레그램 방에 직접적으로 다 입장을 시켜드리고 있는 거니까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자, 이러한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상단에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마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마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자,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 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에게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 방에 여러분들 꼭 좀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요 텔레그램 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럼 다시 엘앤에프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그만큼 이제 엘앤에프라는 회사가 주가가 올라올 수밖에 없는 자, 이런 모멘텀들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자, 이제 이 회사 당연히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저는 이제 엘앤에프라는 회사가 최근에 여기서 추세를 살리면서 쭉 올라오고 있었다가 이제 여기서 살짝 눌림목을 주고 있으니까 이거 뭐 당연히 우리가 저점 매수의 기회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근데요, 자, 지금 이 엘앤에프라는 회사가 사실상 이렇게 지금 그 이평선들이 하나하나씩 정배열로 전환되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요 지금 주가의 하락이 여러분들 그렇게 크지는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물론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시장의 영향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하락세가 더 나올 수는 있어도 어쨌든 지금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앞으로 실적이 더 개선될 것이다 라는 이런 전망으로 주가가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런 종목들은 이제 60일선 정도에서 이제 지지가 어느 정도 나온 다음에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걸 생각을 해본다면은 사실 한 요 정도 라인에서는 이제 어느 정도 저점이 잡힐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고 우리가 지금 downside를 좀 열어놓은 상황에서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하면 되겠구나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지금 당연히 엘앤에프라는 종목이 이제 이 분할 매수를 진행을 한다라고 했을 때, 그럼 내가 어디를 얼마로 잡아놓고 확실하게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내가 매수한 다음에 목표가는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면 되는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 그래서 제가 이 엘엔에프라는 종목의 이런 분석 자료 하나 만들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오늘 날짜 기준으로 확실하게 만들어서 가지고 온 이런 자료가 되겠는데, 제가 만들어 놓은 엘엔에프의 이 분석 자료는 그럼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저점을 얼마로 잡아놓고 매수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그리고 이 다음에 여러분들께서 이 목표가 얼마로 잡아놓고 매도를 진행을 하시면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제가 상세하게 적어 놓은 게 바로 이 분석 자료라서요. 요번에 이거 받아가신다, 여러분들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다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으니까, 나도 그럼 엘엔에프의 분석 자료 정말 빨리 잘 받아가서 내가 확실하게 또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실 겁니다. 010-6492-1704 여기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LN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LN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이 분석 자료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엘엔에프의 분석 자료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 결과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엘엔에프 분석 자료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